오늘 계시록 설교인데 이 계시록은 일곱 개의 중심의 핵입니다.
아멘.
그래서 일곱 개의 중심에서 두 번째로 이기는 신앙, 또 지키는 신앙, 진실한 신앙 네 가지를 가지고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아멘. 아멘.
지금 이 마지막 때는 때를 따라 나눠줄 양식을 먹여야 돼요.
아멘.
그래야지 성도들이 넘어지지 않습니다. 또 쓰러지지 않아요.
아멘.
많은 교회들이 정말 죽만 먹여가지고 성도들이 많이 쓰러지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러한 것을 우리가 많이 경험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이제 이제 이 종말의 시대에 하나님이 이 계시록 복음을 활짝활짝 열어놨어요.
아멘.
커튼을 다 닫아가지고 딱 열려, 열려듯이 주의 말씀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아버지,
다니엘 시대는 다 봉했잖아요. 그러나 지금 이 시대는 하나님의 이 계시록 복음을 다 열어놨기 때문에 사모만 하면 돼요. 네, 예수님만 찾고 우러러 보면은 귀한 말씀, 감추었던 이 모든 만나의 말씀을 열어주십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하루 아침에 이 복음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게 아니에요.
아버지,
근데 저는 신학교 때부터 이 계시록을 접하게 하더라고요. 그러더만 우리 한국의 많은 대가들, 대가들의 뭐야 그 강의를 많이 또 이렇게 접하고 하나님이 열어주셨어요. 내가 이 복음을 열어주게 했다고 하나님 약속을 해주시더라고.
아멘.
그러더만 이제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깹니다. 그래서 말씀이 이제 내 안에 있으니까 그냥 자신이 있어요.
아멘.
담대해지고 그냥 걸어가도 원수들이 떠납니다.
아멘.
얼굴만 봐도 귀신이 쫓겨나요.
아버지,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도 하나님이 엄청나게 불을 막 넣어주네요. 막 불이 넣어갖고 막 얼굴이 막 아주 막 터지려고 그래.
아멘.
그리고 이제 눈은 일곱 명, 일곱 명 가운데서 역사하는 그런 그 마지막 때에 그 종말에 이제 복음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일곱 명, 그게 이제 안전한 영이잖아요.
아멘. 아멘. 아,
그 일곱 명은 하나님 보좌 앞에 두루 운행하시는 그런 영이 이 마지막 때 이제 정말 하나님의 두 증인의 사역자들에게 그 영을 주십니다. 모세처럼, 엘리야처럼 갈대의 지팡이 주셔가지고 두 감람나무 두 촛대 역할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엘리야처럼 불말과 불수레같이 그렇게 운행하면서 하나님과의 직접 교통.
아멘.
예. 우리가 이제 그러한 그 뭐야 시대에 살아가기 때문에 오늘 그 일곱 교회의 그 중심은 하나님의 교회를 어떻게 붙잡고 계시냐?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에 다니신다고 하셨어요.
아멘.
이 일곱 별은 누구예요? 사자를 가리켜요. 사자. 그리고 일곱 별은 촛대, 촛대는 교회를 상징하는 거고.
일곱 촛대.
그래서 이제 이 계시록은 정말 신비막중합니다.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수배돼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안을 활짝 열어가지고, 예?
아멘.
계시를 받아가지고 기록한 말씀이잖아요. 그러나 이 복음은 칼빈도 주석을 못 썼어요. 하나님이 허락 안 해주셨기 때문에. 그러나 사도 요한에게 계시와 환상을 주셔가지고 이 책을 기록하게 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누구한테 이 기록된 이 편지 말씀을 전하라고 그랬어요. 내 사랑하는 종들에게, 종들에게 전해라. 예? 지금의 이제 평신도는 구원받기 힘듭니다. 그리고 종들도 마찬가지예요. 들러리 종들이 많아요. 결혼식에 입장하면 들러리들이 많잖아요. 그러나 진짜 예수님의 신부, 그 신부는 누구냐? 순교자예요. 그리고 성도들은 정말 드뭅니다. 사데교회 보니까 다 죽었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거기서 흰옷 입는 자들이 있다고 그랬어요. 흰옷 입는 자들. 그러면 그 흰옷 입는 자들은 성도거든요. 근데 그 흰옷 입는 자들을 하나님이 일곱 별과, 에? 일곱 눈으로 그 성도를 흰옷 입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보좌에 딱 앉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엄청나게 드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계시록 일곱 교회를 제가 이제 이 중심으로 오늘 이제 이 일곱 교회 가운데서 하나님의 책망과 칭찬이 있어요. 칭찬의 교회는 두 교회밖에 없어요. 두 교회. 서머나, 에베소. 아니, 아니, 빌라델피아. 그 다음에 다른 다섯 교회는 전부 다 책망과 예, 칭찬을 한 교회예요. 그래서 이제 일곱 개를 중심으로 이제 뭐야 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이기는 신앙이 돼야 되잖아요. 우리가 지금 잘 믿다가도 이기지 못하면, 예수님이 오실 때 이기지 못하면 소, 소용없잖아요. 그럼 이기는 신앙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만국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신다고 그랬어. 이기는 자를. 네. 만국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럼 권세와 능력이 있어야지 신앙을 이기잖아요. 마지막 종말의 복음은 알아야 돼요. 알아야지 이기잖아요.
아멘.
그래서 이 복음은 수학 공식이라고 그랬어요. 수학 공식. 정확하게 알아야만이 길을 가고 장애물이 있으면은 치울 줄도 알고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이기려면은, 이기는 신앙이 되려면은, 응? 권세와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잖아요. 적군이 아군한테 총 들고 와서 싸우면은 아무 무기도 없이 어떻게 이깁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때일수록 능력이 있어야 돼요.
아멘.
네. 능력이 있어야 되고 권세가 있어야 돼요.
아멘.
그럼 이 능력과 권세가 오늘 보니까 검의 말씀이라고 그래서 검의 말씀. 또 성령의 강한 능력의 말씀이라는 것이에요. 예. 검이 뭐예요? 검이.
말씀.
예. 검이 말씀이잖아요. 예. 그렇게 말씀이 강력해야만이 이 사단의 세력들이 우리가 정복을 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칼의 말씀. 예. 그래서 능력 없으면은 우리가 다 배도합니다. 시험 받아가지고. 예? 더블유씨에서 이단으로 가고, 성당으로 가고, 아유, 저기 뭐야, 어? 적당히 믿고, 예? 그래도 구원 받겠지. 그런 아니라는 생각으로, 그러면 절대 예수님 못 만납니다. 그래서 강한 능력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가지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사십 일 동안 시험을 받으실 때 마귀에게 다 말씀으로 물리쳤잖아요. 천하만국을 다 보여줄 테니까 어? 나한테 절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뭐라고 그래요? 응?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응? 이 마귀한테는 내가 절할 수 없다고 말씀으로 다 물리쳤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사십 일 마치고 이제 요단강에 세례받은 후 삼십삼 년 동안 공생애 생활을 시작했잖아요. 그러듯이 말씀이 없으면요, 하나님 사역 못합니다. 지금 이 종말에는. 은혜 시대 때, 초림 예수의 은혜 시대 때는 주여 하면은 은혜 줘요. 딴딴하게 딱 나가지고 은혜 하면은 엄마가 젖주시더니 예수님 초림복음은 그냥 뭐 발걸음만 교회에 가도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셔.
아멘.
그러나 지금 이제 이 마지막 종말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멘.
내가 지켜야 돼요.
아멘.
예, 이겨야 돼요.
아멘.
예.
그래서 이제 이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 이기는 자라고 그랬어요. 환난이요, 지금 아무것도 아닙니다. 코로나요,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제 이 적그리스도가 이제 나와서 두 증인의 사역에 이제 그 뭐야 그 이? 사십이 달 천이백육십 일 전 삼 년간 그거에서 이제 환난을 벗어나오는 자들이 이기는 신앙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도 이렇게 평안하다, 아, 이 정도면 됐지, 그러고 살잖아요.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알아야만이 신앙을 이길 수 있고, 또 이제 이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냐, 어린 양의 보혈의 피로 그 옷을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씻겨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예수님이 성전에, 내 성전에 채우라고 그러잖아요. 성도들을 사방 다 데려다가 채우라고 그러잖아요. 그랬을 때 골목으로 다녀도 다 성전이 채워지지가 않아. 그러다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디 정말 구더기 같은 옷을 입고 어? 성전에 들어오는 사람한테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예보했잖아요.
그랬잖아요. 저 악한 자를 저 어두운 데 가서 불구덩이에 갖다 집어넣으라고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환난에서 이 정말 지금도 우리가 이제 믿음 지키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주님을 찬송 돌리고 그러는데, 지금 이제 이 환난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어야 돼. 세마포. 그리고 이 이기는 신앙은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 그래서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권세를 주신다고 그랬어. 성에 들어갈 권세. 예루살렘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능력이 없으면 못 들어가요. 다 중간에 다 넘어져 버리기 때문에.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마지막 때의 최고의 핵심은, 중점은 더블유씨씨. 더블유씨씨 배도잖아요. 배도. 아직까지는 적그리스도가 안 나타났습니다. 네. 그런 시대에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참 두루마기 말씀을 빨아먹고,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이 파피루스, 이 손목에다가 그 뭐야, 그 습자지 같은 거를 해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다 입술을 빨아먹잖아요. 세마, 세마 말씀들을 막 다 빨아먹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우리가 두루마기를 빨아먹고 그러는 자들에게 권세를 줘가지고 환난을 통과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이 땅에 보니까 죄와 악이 많잖아요. 죄와 악이 많아서 이 뭐야 이 시대가 이렇게 에? 혼탁하지 않아요. 그러나 의인이 없어서 의인이 없어서 의인 열 명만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가 멸하지 않아진다고 그랬잖아요. 에? 그런 것처럼 의인이 없어서 악이 흥망하고 죄가 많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도 하나님의 소명을 가진 직서로 숯불에다 입술을 대가지고 지져줬잖아요. 그래서 죄가 이제 사해져가지고 나를 보내주시옵소서 그런 것처럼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사역하는 동안에는 죄가 우리 곁에요. 우리가 행동하고 우리가 정말 사명 감당을 하면은 정말 죄하고 같이 밥 먹고 누리고 그러고 사, 살 수밖에 없지만은 하나님의 그 죄를 다 없애줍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내가 너에게 죄를 없이 해주겠다.
아멘.
악한 것들은 내 주변에 없게 만들겠다.
아멘.
그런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아멘.
그런 것처럼 정말 의롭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주의 뜻을 이뤄가는 자들에게는 이 악한 것들을 왔다가도 일곱 길로 도망가요. 옆에 오지도 못해요.
아멘.
그리고 저쪽에 장애물이 있으면 하나님 피할 길을 주시고, 예.
아멘.
그러한 권세 있는 하나님의 의로운 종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그 소망의 확신을, 확신과 자랑을 굳게 잡고 우리도 하나님의 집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가 처음에는 성막이잖아요. 성막 생활. 그 다음에 성전 생활. 이제 이 마지막 때는 장막이에요. 장막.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장막에서 우리하고 영원토록 사시는 거예요.
아멘.
예. 히브리서 삼 장 육 절 보니까. 그리고 이제 이 이기는 신앙은 새 예루살렘 이름을 다시 지어줍니다. 그래서 그 위에 이름을 기록해 주셔요. 그 위라는 말은 하나님이 서머나 교회 보니까 하나님 돌이라고 하잖아요. 흰 돌, 돌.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해 주신다고 그랬어요. 응. 그래서 서머나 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하나님 책망과 칭찬. 근데 발람의 교회를 쫓는 그런 그, 예? 무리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발람이 발락을 시켜가지고 내가 너 권세 다 주겠다. 내가 명예, 물질 다 주겠다. 이스라엘만 저주하라고 그래요.
그러자 발락이 그대로 말을 안 듣잖아요. 네. 제단을 드리면서도 하나님 말씀에 저는 순종하겠다면서 발람의 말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이제 서머나교회는 아세라상, 예. 굉장히 그 재물을 이렇게 탐해가지고 그런 그 무리들이 많아서 하나님이 서머나 교회를 그렇게 책망했는데, 마지막까지 너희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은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신다는 거예요. 감추었던 만나. 만나를 주고 흰 돌을 줘가지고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해 주신다고 했어요.
아멘.
그러나 받는 자만 안다고 했어요. 받는 자. 받는 자만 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지키는 신앙이에요. 지키는 신앙. 지키는 신앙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지키는 신앙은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셔요. 함께.
아멘.
하늘의 권세와 능력을 다 줘가지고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힘을 세례를 줘가지고 내가 분부한 너희 모든 것을 가리켜 지키게 하라.
아멘.
그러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 그랬어요.
아멘.
지킬 때. 우리도 그러잖아요. 지키지 않으면은 어? 손해가 많잖아요.
주여.
횡단보도 하나라도 에? 지키지 않으면 손해잖아요. 지키는 자.
주여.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예. 그리고 인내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또 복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인내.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지키는 자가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시험의 때. 이제 이 환난이 이제 닥치면요. 지금 이제 모판을 딱 칠 년으로 짜잖아요. 그러면은 전 삼 년 반, 후 삼 년 반. 후 삼 년 반은 저그로 다 내렸잖아요. 전 삼 년 반이 두 증인의 사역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지키는 자에게 이 환난을 면케합니다. 어떻게 면케하냐? 천사들이 인을 쳐요. 인을. 인을 쳐가지고 어떠한 비행기가 아주 그냥 로켓을 날라도 안 맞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숫자가 다 정해졌어요. 지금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하나님의 지금 숫자가 하나님의 원하신 저 천국의 예루살렘에 들어갈 숫자가 다 차 있습니다. 그래서 빌라델비아 교인들에게 하늘문을 활짝 열었잖아요. 그분들이 뭐 얼마나 독특하게 잘한 것도 없어요. 저런 능력을 가지고 나를 배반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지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천국 열쇠를 줘요. 천국 열쇠.
아멘.
너희가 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이 땅에서도 풀리면 하늘에서도 풀리라는 천국 열쇠를 줘가지고 해를 안 받아요.
아멘. 아멘.
해를 받았다고 하면은 거꾸로 해요. 진짜 거꾸로입니다. 예. 그런 이제 이 마지막 때 능력의 종들로 우리가 사용받아야 돼요.
아버지,
예. 그리고 두루마기 아까는 저기 뭐야 빠는 자들이 그런 신앙을 지킨다고 그랬잖아요. 여기서는 지키는 자들은 두루마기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또 이렇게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그래서 이기는 신앙과 지키는 신앙이 그렇게 중요해요.
아멘.
예. 그리고 일곱 교회 중에서도 하나님이 다 상징적인 그 교회마다 달라요. 네. 서머나교회는 날선검을 가지고 다 교회를 거니시는 거예요. 날선검. 네? 그리고 이제 이 마지막 때는 하나님께서, 네? 교회 안에서 측량하지 밖에서 하나님 관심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의로운 종들에게 재물 줍니다. 세상의 재물 다 빼앗아가지고 재물을 안겨가지고 하나님의 목적은 이제 거기 이방인의 구원은 끝났어요.
아멘. 아멘.
끝나서 이제 하나님의 그, 이 뭐야, 이 바라는 그 소망은 이스라엘 유대예요.
아멘.
그래서 헬라인은 지혜를 구하나 유대인 이스라엘은 표적을 구했잖아요. 그래서 능력 받아가지고 그 사람들을 살리려면요, 물질을 갖다가 막 갖다 내고, 예?
아멘.
지금 뭐야, 표적을 보여줘야 돼. 그럼 그 사람들이 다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주여.
디아스포로 흩어졌던 이 모든 유대인 민족들이 이제 이스라엘 나라로 다 오면은 마지막에 다 가까운 줄로 안다고 그랬죠, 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시대에 살기 때문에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이 마지막 구원을 우리가 사명 감당해가지고 정말 하나님의 기뻐하는 마지막, 마지막, 예?
아멘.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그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표적을 보여주고 홍해를 갈라주고 요단강을 갈라주고 만나를 열고 별 표적을 해도 아직까지 율법이잖아요. 율법의 매이잖아요. 안 믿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표적을 하고 보여줘도, 예?
아버지,
표적을 보여줘도 안 믿는 사람이 더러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가면은 통곡의 그 벽이 있잖아요. 통곡의 벽. 예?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 끝날 때 됐습니까? <laughs> 지금 삼십 분 설교나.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진실한 신앙. 진실한 신앙은 부르심 받고 택하심 받고 진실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아멘.
진실한 자들은 부르심 받는다는 거예요.
아멘.
택하심 받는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 사람이 어떻게 해요? 죽도록 충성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순교해야 돼요.
아멘.
순교해야지 정말 하나님의 녹보석 같은, 홍보석 같은 그런 신부 됩니다.
아멘. 아멘.
다 들려리예요. 다 들려리. 순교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신부 될 수 없어요.
네.
예식장 가봐요. 들려리들 많잖아요. 다 관객들이.
아버지.
그러나 신부는 딱 한 명이잖아요. 그러나 이제 이 마지막까지 정말 참된 그 귀한 보석, 홍보석 같은 녹보석 같은 그런 신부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진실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진실.
아멘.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아멘.